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요. 점 A가 삼, 일이라고 나와 있고요. 직선 Y는 X 위를 움직이고 있는 점 P가 있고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Q가 있습니다. 이때 에이피 더하기 피큐 더하기 큐에이의 최소값을 구해볼 건데요. 얘네가 말하고 있는 거는 이렇게 생긴 삼각형의 둘레가 되는 거죠. 자, 근데 어차피 길이의 합이기 때문에 최소값 문제가 나올 때는 쭉 펼쳐준다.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. 먼저 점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볼게요. 자, 그럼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올 수 있고 이 점을 에이 일이라고 놓을 거야. 그리고 요 점은요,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되면 X좌표랑 Y좌표랑 바꿔주면 되죠. 얘가 일, 삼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에이 일이랑 P랑 이렇게 연결하면 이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피에이의 길이를요, 대신 이쪽에서 피에이 원, 예, 이걸로 봐주는 거죠. 자, 마찬가지로 또 점 A를요, 대칭 이동을 시킬 건데요. 요번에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킬 거예요. 그럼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고 이 점의 좌표를 에이 이 이렇게 놓을게요. 그럼 얘는 X축 대칭 이동이 되면 Y의 부호만 반대로 되죠. 얘는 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. 또 요거를 Q랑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. 그럼 얘가 원래 큐에이의 길이가 이만큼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지니까 큐에이 대신에 큐에이 투 요렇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 요렇게 더했을 때 얘가 최소가 되려면 우리 여기 있는 점과 에이 원과 에이 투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가 쭉 이렇게 되면 이 길이가 가장 짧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때 P는 뭐야? 요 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점이 Q가 되는 거야. 왜냐면 움직이는 애들이니까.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는 얘네들을 더한 거의 최소값이니까 이거랑 이거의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를 계산해 보면 이거는 이제 루트에 둘이 빼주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제곱하면 사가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사가 되고요. 제곱하면 십육이 됩니다. 즉, 요만큼의 길이는 루트 이십이 되니까 근호 밖으로 빼서 정리하면 얘는 이 루트 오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를 얘기해 보자면 아, 이만큼의 길이는 어쨌든 뭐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야? 이 루트 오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야. 근데 우리는 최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